사랑하는 프란체스카, 지난 세월 동안 수도 없이 편지를 썼지만 보내지 않았어요. 그런데 결국 보내는 편지가 이런 거네요. 미안해요. 내가 가진 모든 건 다 나눠줬고 가진 사진들도 다 태웠어요. 당신한테 남기는 이 한 장만 빼고. 당신이 이 편지를 읽고 있을 때 난 이미 떠난 후일 겁니다. 누구든 결국 가는 그곳으로, 공기 속, 아님 빛 속, 어디든 이제는 매일 우리가 함께 있던 시간 속의 새로운 순간들을 기억해내곤 해요. 당신 전화를 너무나 기다렸지만 당신이 한 선택을 존중해요. 당신이 가족을 아끼는 마음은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이유이기도 하니까. 나의 사랑을 매일 느꼈기를 바래요. 난 당신의 것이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 영원히. 로버트.